네, 폴라리스AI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폴라리스AI 지금 좀 거래가 많이 줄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못 받고 있는데요. 요럴 때 요럴 때 우리가 좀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는 주가 수급은 계속해서 들어왔단 말이에요. 수급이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근데 나갈 때, 하락할 때 나가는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 여기도 똑같죠. 똑같이 기운 없이 쭉 늘어지면서 빠지다가 신호가 쭉 나오니까 신호가 쭉 나오니까 뭐예요? 주가 신호가 나왔던 자리 그 이상까지 주가를 반등을 시켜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하락하다가 뭐예요? 앞전에 있는 고점까지 주가 반등시켜주고 눌러주고 저점을 깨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그다음에 주가 뭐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까지 터치해주면서 주가 뭐하고 있다? 상승해주려는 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자리에서 주가는 뭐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고 있죠. 에이아이 국가대표 기업 거기에 얘는 신청을 안 했잖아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기업 답게, 기업답게 주가는 지금 하락하지만 시장에서 이제 곧 에이아이 관련해서 종목들이 테마가 좀 떠오를 겁니다. 왜냐면 정부에서 지원 정책이 있거든요. 대략 뭐 백 조까지는 아닌데 처음에 뭐 백 조 지원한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그 정도까지는 지금 아니고 좀 많이 축소가 된 것 같아요. 정부의 돈이 없, 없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도 실질적으로 제가 볼 때 지금 현재 십육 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십육 조 일 차 지원은 나갔죠. 네이버 클라우드라든지 엔에이치엔이라든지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에이아이 국대 오 대 기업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어제. 그리고 나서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 에이아이 관련된 기사들이 슬슬 시장에서 에이아이 관련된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 매수해도 늦진 않지만 미리 우리가 타점을 좀 잡아볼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미리 한번 봐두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이걸 볼 건데, 자, 주가 볼게요. 주가 보시면 상승하고 내려오는데 얘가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지 않고 빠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에서는 뭐가 나온다? 거래대금은 발생을 했지만 쭉 하락을 할 때 처음 주가를 들어올렸던 라인까지 주가는 뭐예요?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걸 열어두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주가 지금 반등 나온다고요? 아니요. 주가는 뭐 한다? 처음 주가 바닥 라인까지 하락할 수 있다. 그러나 전저점을 깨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저점 라인은 깨지 않고 주가는 반등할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아이고, 지금 자리가 여기네요. 자, 지금 자리에서부터 우리는 뭘 볼 수 있냐? 눌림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자리에서부터 눌린다고 했을 때 십칠, 어, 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내가 만약에 매수해서 물리면 십오 퍼센트예요. 근데 지금 현재 자리를 보면 추세를 우리가 같이 보시면 좋은데 추세가 쭉 갈게요. 추세를 아직 뭐 하고 있어요? 돌파하지 못하고 추세 내에 갇혀 있어요. 그러면 내가 굳이 십오 퍼센트를 물릴 필요는 없잖아. 뭐라고요? 십오 퍼센트를 물릴 필요는 없어요. 오늘 종가가 어제의 양봉을 장악해주는 음봉, 갭 음봉이지만 실질적으로 종가는 뭐예요? 어제의 종가보다 위에서 끝났기 때문에 양봉과 같-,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부터 매수하면 될까요? 내가 눌림 분할 매수하실 분들은 자, 바로 지금 오늘부터 매수하셔도 됩니다. 왜? 오늘 종가가 어제 종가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진 주가 힘은 뭐한다? 상승하려고 하는 힘이 남아있다라고 보는데, 저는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는 사람입니다. 실제 매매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확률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제 눌림 안에서 돌파 타점이 있어요. 그 돌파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합니다. 그 돌파는 바로 오늘 얘가 알려줬죠. 오늘 타점 잡을 수 있게 바로 이천사백칠십 원이라는 금액을 돌파해 줘야 돼요. 이천사백칠십 원. 그럼 우리는 오늘 이천사백칠십 원을 돌파해주는 이 자리에서 첫 매수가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안 그래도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사도 되지 않냐? 그렇긴 한데 시간을 아껴야죠. 그래서 돌파 타점으로 이천사백칠십 원으로 우리가 일단 돌파 잡아볼 거예요. 눌림 타점도 잡을 겁니다. 이 구간을 넘어설 때 매수를 진행을 할 거예요. 뭐라고요? 요 구간 넘어설 때 매수를 진행을 할 겁니다. 예를 들면 어제 제가 매매했던 종목 하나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스튜디오 미로를 같이 볼 건데, 예를 들면 자, 보세요. 자, 스튜디오 미로 일봉상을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이거 공육공육 차트입니다. 어제 매매 저희 구독자님들과 같이 제가 타점 공유해드렸던 내용인데, 주가가 하락하고 제가 스튜디오 미로 여기 요 구간 있죠. 이 전고 라인, 전고 라인을 돌파할 때 우리 뭐 한다? 매매하자라고 말씀을 드려놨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전고 라인 돌파할 때 매매해서 요거 어제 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거든요. 자, 이거 뭐냐면 분봉상 타점을 딱 한번 볼게요. 자, 보이세요? 요 가격대가 보이세요? 요 가격대 여기 보시면 매매했던 라인이 사천삼백 원 라인이죠. 그러면 일봉상 볼게요. 일봉상, 일봉상 보면 자, 사천삼백 원, 여기 보면 사천이백오십, 여기 보면 사천삼백 원 라인이죠. 요 라인 돌파할 때 뭐라 그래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네, 스튜디오 미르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해서 칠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주가는 더 상승했지만 우리는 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다. 마찬가지 관점으로다가 지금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뭘 보냐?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주가가 돌파할 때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니면 어, 여기 계신 분들 그냥 지금 제가 말한 이천사백칠십 원 돌파할 때 매수 거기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내가 매매도 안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 내가 할 말이 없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제가 공육공육 차트를 통해서 제가 실제 매매한 타점까지 보여드리면서 매매한 내역들 얘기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부터 매수 가능하고요. 또 눌림 타점이 또 있는데 눌림 타점 여기서 이탈하게 되면 제가 뭐라 했어요? 전저점은 깨지 않을 거다라고 했으니까 이천이백 원 밑에서 또 한번 매수하면 되겠죠. 일, 그래서 여기서 일 차 매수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반등할 때는 돌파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익절 라인은 어디냐? 익절 라인도 알려드릴 건데, 참고로 저는 지금 구독자 십만을 목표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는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댓글에 점도 하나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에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또 익절 타점이 왔을 때 장중에 실시간으로 무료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관심 종목에 또 관심 종목뿐만 아니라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방금 전에도 보셨겠지만 오늘 같이 매매했던 종목을 또 보자면 뉴로핏이라는 종목을 같이 매매를 했습니다. 자, 뉴로핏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자, 매매만큼 보면 신규 상장주 같이 오늘 아침에, 아침에 뉴로핏 지금 매수 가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뉴로핏 만 칠천 원 위에서 자율 매도라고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매매하고 있는 매매 종목의 매수 타점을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공유 공유 차트는 실제 제가 매매했던 종목만 나옵니다. 그죠? 이건 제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매매했던 종목에 대한 네, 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오는 거니까요. 자, 여기 보면 대한조선이 첫날 상장했을 때 일조 원이 넘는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양봉 만들고, 그 다음날 거의 뭐 오백억 정도밖에 안 터, 아, 얼마니? 삼천조니? 아, 삼천억이니? 터지면서 음봉을 떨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모든 고수분들, 주식 매매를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아마 오늘 대한조선을 관심 종목에 두고 대한조선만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아침에 대한조선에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해 줄 때 같이 올라탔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께 저는 단타 하시는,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비비비 이렇게 마크가 없고 에스에스에스 이런 마크가 없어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고, 그래서 제가 매매할 때 자, 대한조선 매수 가능합니다 해서 얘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받죠. 그래서 팔만 팔천 원 위에서 자유매도 하셔라 라고 해서 얘도 똑같이 우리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저를 구독하신 분들께는 지금처럼 똑같이 보내드리겠다는 거예요. 폴라리스AI 여기 떠 이천사백칠십 원 나올 때 이천사백칠십 원 매수 가능. 그 다음에 반등 나올 때 목표가에서 이천칠백오십, 예를 들면 이천칠백오십 원 위에서 자유매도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하실 분들 저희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가끔 가다가 아 오늘 뭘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사실 매매할 때 종목이 다예요. 타점보다 종목이 중요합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매수 타점 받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저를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장은 네, 매수 타점과, 아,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입니다. 오늘로 따지면 대한조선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럼 대한조선이란 종목을 알았잖아. 그럼 그 종목 하면 되겠지. 뉴로핏이라는 종목을 알았잖아. 그럼 그 종목 계속 아침에 지켜보면 되겠죠. 그죠? 제가 매도하고 나서도 계속 더 갔잖아요. 그죠? 그만큼 시장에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을 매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 차트 보시면 아까 노란색 신호 요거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뭐냐면, 자, 저 차트를 볼게요. 자, 보시면, 자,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요게 뭐냐면 단기적으로 주가를 바닥을 알려주는 신호 검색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노란색 신호가 뜨고 나면 주가는 뭐예요? 네, 바닥을 알려주는 신호 검색기이기 때문에 주가 신호 뜨고 나서 주가 횡보합니다. 단기적으로 바닥입니다 해서 주가 횡보하다가 상승하는데 횡보가 길면 길수록 등락률이 큽니다.
자, 요거를 제가 무료로 드리려고 해요. 보시면 신호 뜨고 반등, 신호 나오고 반등. 예를 들면 자, 보시면 여기 신호가 나왔죠. 몇 프로 갔죠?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여기도 신호가 나왔죠. 삼십 퍼센트 상승, 사십 퍼센트 상승, 단기적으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승. 자, 요 신호기를 드릴 건데, 자, 요거는 제가 무료, 어, 구독자 지금 일만 명 달성을 해서 이벤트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중가로는 삼백만 원으로 구매하시면 되는 건데, 요거를 제가 지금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음, 설정법 먼저 알, 알려드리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나오는데 요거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네, 여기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나옵니다. 여기 지표 이름이 있어요. 지표 이름 클릭하시면 팝업창이 이렇게 하나 나올 건데, 요 팝업창 안에는 수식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요 수식값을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수식값 알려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거 누르셨다면 제가 문자를 하나 보내드릴 건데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문자 나갈 겁니다. 첫 번째 줄에 안녕하세요, 저 매집포착입니다. 두 번째 줄에 네, 지표 이름 적혀 있고요. 세 번째 줄에는 지표 값이 있는데 두 번째 줄에는 지표 이름을 여기 똑같이 찾아서 선택하시면 지표 값이 나와요. 여기 지표 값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세 번째 줄에는 지표 수식 값, 그거 여기다 그대로 대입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렇게 입력하시면 지금 저랑 똑같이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요 노란색 신호 나오면 그대로 설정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거는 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로다가 준비한 거기 때문에 네, 이벤트 기간 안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기간이 끝나고 나서 문자 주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네, 어, 다음 기회는 없고요. <laughs> 네, 네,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냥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제가 영상 찍을 때, 영상 보실 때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네, 모두 지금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삼백만 원짜리 무료로 받았다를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이걸로 인해서 앞으로 내가 매매할 때 생길 그 기회비용을 생각해 보세요. 삼백만 원 이 정도? 에이, 돈 이거 그냥, 그냥 벌고도 남죠. 그걸 생각하시고 해야지. 삼백, 당장에 삼백만 원짜리 무료로 받는다? 이건, 이걸로도 좋겠지만 기회비용을 생각하시면 지금 문자 보내셔서 네, 미루지 말고 지금 보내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시-, 신호 검색기는요, 제가 잘 만들었어요. 왜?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모두 받아가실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 예를 들면 코스피, 코스닥 종목 중에 대표 종목이 삼성전자잖아요. 삼성전자를 한번 먼저 볼게요. 삼성전자 과거부터 한번 보면 어떻게 대-, 대입했고 얼마나 수익이 난지 한번 볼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오 일 전, 오 일 전으로 돼 있네. 오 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두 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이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지금 삼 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이만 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만 원 근처, 이만 원 여기 근, 어, 이 근처가 만 칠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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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 영상 올리고 있죠. 십이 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십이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 팔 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사월 일일이죠. 사월 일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이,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사월 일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육 일 전에도 올리고 사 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십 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육 일 전, 사 일 전, 여기 보면 사월 삼 일 목요일이죠. 자, 사월 삼 일, 사월 삼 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폴라리스AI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지금 주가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제가 분명히 돌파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거 못하시는 분들은 자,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라고 치면 파, 차, 차트 뭐냐 뭐냐 그 창이 하나 뜰 거예요. 거기다가 폴라리스 에이아이를 클릭하시고 내가 매수 가능한 자동 매수 가격이 있어요. 거기에 이천사백칠십 원 걸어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돌파할 때 매수하는 거고, 여기서 주가는 만약에 얘가 여기를 돌파해주면 그때부터 급등할 수도 있지만 급등을 안 한다고 해도 횡보가 나올 거예요. 횡보하면서 주가 반등할 거기 때문에 자, 일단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매물대가 이렇게 하나 존재를 하죠. 제가 이걸 하나 그려드릴게요. 자, 위에 이 매물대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주가를 상승시키려고 하면 이 매물대의 저점 이 구간, 제가 그냥 이천, 눈에 눈대중으로 이천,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 되니까 이천육백오십 원이라는 위에서 자율 매도하시면 돼요. 주가는 터치하고 빠질 건데 만약에 돌파하고 빠지면 이 매, 이 매물대의 중심가까지 이천팔백, 이천팔백오십 원까지 주가 상승시키고 빠질 겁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 목표가, 아, 매도 목표가는 이천육백오십 원 위에서 자율 매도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천팔백 원 뚫어주면 이천팔백오십 원 위에서 자율 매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주가는 첫 번째 매물대 하단을 터치하고 빠질 거고요. 두 번째는 매물가의 중심가를 터치하고 빠질 거고요. 세 번째는 매물가의 고점을 터치하고 빠질 겁니다. 모든 매물대를 이겨내려는 차트들이 그래요. 왜? 앞에 이 매물대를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큰 뉴스, 얘네가 시총이 지금 천칠백억짜리인데 천, 이천억짜리 계약을 따냈다? 그런 거 아닌 이상이야 한 방에 먹을 수 있는 재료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씩 매물대잖아요. 여기 주가 상승하면 여기 있는 애들이 불나방처럼 달려들겠죠. 왜? 내 물량 사라고, 내 물량 팔려고 불나방처럼 달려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눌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윗꼬리 양봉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내지 마시고 익절 대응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익절하지 못하겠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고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엔 좀 저한테 배워가신다라고 생각하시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네, 문자를 확인하고 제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제 타점, 네, 제 매수 관점에 있는 종목 공부하셔서 조금 조금씩 실력 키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네, 모두 지금 미루지 마시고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요. 모두 신호 검색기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네, 신호라고 지금 보내셔서 이벤트 기간 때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고요. 자, 팔월이 이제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죠. 자, 우리 팔월은 우리 수익 두 배, 열 배 보는 한 달 되자고요. 아셨죠? 그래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에 점 하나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